교우 여러분, 오늘 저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일으키신 열 가지 재앙에 대해서 구원, 구원에, 구원하시고자 일으키신 열 가지 재앙에 대해서 지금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원래 본문을 십일 장 십 절까지 읽어야 되는데 좀 긴 말씀이라 오늘 앞부분만 저희가 같이 나눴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애굽 왕에게 전했지만 애굽 왕이 그 이야기를 듣지 않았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같이 나누었습니다. 애굽 왕 바로는 모세의 말을 완전히 무시했고 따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내 손을 뻗쳐 여러 큰 심판을 애굽에 내리고 그 결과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것이라고 그렇게 모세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거역하는 애굽을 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애굽 왕에게 가서 쓴소리를 해야 했던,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했던 그 모세의 마음을 살피셨는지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보면 그런 얘기도 하세요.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과 같이 되게 하여 하는 말씀도 하셔요. 이 바로 왕과 맞서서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너를 바로 앞에서 신과 같이 되게 할 것이라고, 되게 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면 걸림돌도 만나고 반대하는 사람들도 만나는데 그럴 때 마음이 참 힘듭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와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 내가 너와 함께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키기 전에 하나님께서 애굽 왕 앞에서 지팡이를 던져서 그것이 뱀이 되는 기적을 일으키라고, 이적을 일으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마도 이 이적을 통해서 모세가 애굽 왕에게 전해준 말이 그냥 모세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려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애굽의 그 마술사들도 똑같이 모세와 똑같이 지팡이를 던져서 뱀을 만드니까 애굽 왕이 모세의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키셔서 이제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키셔서 하나님께서 예, 나타내고자 하셨던 것, 보여주고자 하셨던 것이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첫째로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신 것, 보여주고자 하신 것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신다는 것을 예, 보여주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물의 주가 되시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가 되시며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열 가지 재앙을 일으켜서 이 이적을 일으키셨습니다. 당대의 애굽 사람들은 만물을 운행하는 어, 각각의 신들이 있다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예를 들면, 어, 들면 태양을 다스리는 신, 태양신인 라가 있고, 또 바람을 다스리는 신, 물을 다스리시는 신, 생물을 다스리는 신들이 있다고, 뭔가 특별한 능력이 있으면 거기에 해당되는 신이 있다고 그렇게 믿고 그들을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모든 것을 것에 명령하셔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하심으로 이 누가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신지, 누가 참 하나님인지 애굽 왕과 애굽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주고자 하셨다는 겁니다. 이 열 가지 재앙을 살펴보면 열 가지, 열 가지 재앙이 한 가지씩 일어나면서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드러나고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확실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 팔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그래서 이 처음에는 모세가 일으키는 기적을 흉내내던 애굽의 마술사들이 이 땅의 티끌이 이가 이로 변하는 것을 보면서 바로에게 그렇게 얘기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와요. 처음에는 하나님을 부정하던 이들이 나중에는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애굽 왕도 결국 항복하고 말지요. 출애굽기 구 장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그래서 하나님 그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라 하는 말씀도 하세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 되신다는 것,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 분이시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 애굽 땅에 놀라운 그 이적을 일으키신 이유는 오랫동안 악을 행했던 애굽 땅을 심판하기 위하신 목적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애굽 땅에서 일어나고 있던 악을 참고 지키시던, 지켜보시던 하나님께서 마침내 애굽 땅을 심판하는 시간이 찾아왔던 겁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경고를 하시고 기다리시다가 이제 때가 차면은 몽둥이를 드시잖아요.
근데 애굽 땅에 꼭 그와 같은 시간이 찾아왔던 거죠. 하나님께서 애굽 땅을 심판하고자 하셨고, 그 결과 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서, 이 재앙이 임하면서 애굽 사람들이 불의한 방법으로 임하, 이루었던 모든 것을 다 무너뜨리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죄 없이, 죄 없, 죄 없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삼아서 핍박하고 노예로 부리면서 많은 것을 재화를 얻었잖아요. 그리고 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강해질 것을 두려워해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이 나일강에 던져서 죽도록 죽이라고 그렇게 아주 잔인한 명령을 내렸잖아요. 부모가 자녀를 죽이게 만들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군대를 동원해서 그 자녀를 죽게 만든 그 애굽 왕의 죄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심판하고 계셨던 거죠. 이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실 때 이 애굽 사람들에게는 재앙이 임하고, 이 열 가지 재앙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겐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는 그런 장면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다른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을 책망하기 위해서 그 사건들을 일으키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 속에 일어나는 재난이나 고난이나 재앙이 다 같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단순히 이렇게 이, 이 어려운 일이 닥쳤다고 해서 그것이 다 같은 의미를 가진 것은 아닙니다. 어떤 재앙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재앙이 있고, 이 재난이 있고, 어떤 재난은 악에 대한 심판으로 내려지는 그런 재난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안목을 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일들을 좀 분별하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이라면 하나님께 더 간절히 나아가야 되죠. 만약에 회개하라고 주시는 그 메시지가 있는 재난이라면 그때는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제가 들은 이야기 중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 압록강을 이렇게 기준으로 해가지고 북쪽은, 이 중국 땅 쪽은 너무 농사가 잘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또 남, 남쪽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도 농사가 너무 잘 된다는 거예요. 근데 참 신기하게 압록강 아래쪽에 있는 북한 지역만 매년 흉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굶어 죽는 사람들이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그냥 된 것이겠냐고. 하나님께서 북한의 지도부에게 주시는 강한 메시지가 거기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적을, 이야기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일리가 있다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때때로 사람들이 죄를 가볍게, 죄를 짓는 것을 가볍게 여기는 실수를 하는데, 죄를 가볍게 여기면 악을 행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그러다 보면 결국 실수를 하게 되고 하나님 심판을 이렇게 받게 됩니다. 열 가지 재앙이 일어나는 과정을 살펴보면 늘 논쟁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는 그런 부분이에요. 이 구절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시기로 결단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회개할 기회를 가지지 못하게 하신 것이라는 그런 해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넉넉히 주시지만 그 기회가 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심판이 시작되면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루어야 한다는 그런 메시지가 거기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이적으로 이루고자 하신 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 땅에서 구원하여 건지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이적을 일으키신 이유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기 위하신 것이란 것을 말씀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고난당하는 이들의 탄식을 들으시고 그 탄식이 하나님께 닿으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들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놀라운 이적을 거듭해서 일어나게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의 간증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고자 했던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런 그 이적도 없이 그냥 애굽을 순탄하게 빠져나왔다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 것 같으세요? 아마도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다 흩어지고 말았을 것이라고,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 붙들고 의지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다 흩어지고 말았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많은 고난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애굽에서 그들이 벗어나게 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을 가지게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출애굽의 놀라운 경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라는 신앙의 토대, 아주 아주 중요한 신앙의 토대를 세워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때 이 예수 믿는 이들에게 그러한 사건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증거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열 가지 재앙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간단하게 열 가지 재앙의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크게는 세 부류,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 이 애굽의 우상들이 아무것도 아니시라는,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이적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대적하면서 나아간 이들을 치시는, 그들의 삶을 공, 어렵게 만드시는 그런 이적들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만물의 주인이시고 생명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보여주는 이적이 나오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열 가지 재앙이 어떤 것이 있지요? 첫 번째는 피재앙이잖아요. 이, 이 피재앙에는 이 애굽의 번영의, 애굽의 이 번영의 토대가 되는 나일강을 하나님께서 흔드셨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애굽의 사람들, 애굽 사람들에게 있어서 나일강이 가장 중요한 생명의 젖줄과 같은 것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나일강을 치시고 이 나일강이 누구의 손에 있는 것인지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어요. 애굽 사람들은 사실 이 나일강을 지키는 세 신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피라는 신인데 나일강을 다스리고 지키는 남신이었어요. 그리고 이 애굽 사람들은 꼭 신들이 이렇게 남녀가 같이 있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둘째는 이시스라는 나일강을 다스리는 여신이 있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두 신보다는 낫지만 이 관리자의 역할을 하는 쿤, 쿠눌이라는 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이 세 신이 나일강을 다스리면서 애굽을 복주는 거라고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나일강의 물이 피로 변하게 하시는 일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애굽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들이 믿고 의지하는 신은 진짜 신이 아니라고. 나일강의, 나일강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것이라고. 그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셨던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재앙은 개구리 재앙이잖아요. 이 개구리 재앙이 보여주는 것은 뭐냐? 보여주는 것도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이 애굽의 사람들이 개구리를 아주 중요한 그 신 중에 하나로 이렇게 섬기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개구리가 알을 많이 낳잖아요. 근데 고대 사회에 있어서 자손이 번창하는 것은 굉장히 큰 그 복이었거든요. 이 자녀가 많다는 게 재산이고 그게 힘이고 능력이고 그랬어요. 근데 개구리가 이, 이게 다산을 하니까 개구리 모양을 한 헤케드라는 이 다산과 관련된 신이 있다고 믿은 거예요.
그래서 이 해케들을 섬기고 개구리를 이렇게 귀하게 여기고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우리가 생각하면 참 황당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믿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개구리를 통해서 애굽 사람들을 치셨거든요. 아주 애굽 사람들을 힘들게 하셨어요. 이게 그게 무슨 뜻이겠어요? 너희가 생각하는 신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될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 보여주신 거죠. 그 개구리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것이라고 그걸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재앙을 하셨는데 모세가 땅에 티끌을 치니까 티끌이 다 이로 변화되거든요. 그래서 가축과 애굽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그리고 이때부터 술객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바로에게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파리 재앙도 애굽 사람들이 믿던 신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이게 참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데 애굽 사람들은 파리를 신으로 생각했고, 이 우리는 더럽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애굽 사람들은 이걸 신으로 생각했고요. 이 파리 신이 운명을 결정하는 힘이 있다고 믿었어요. 인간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능력이 있다고 믿었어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바알세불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 바알세불의 뜻이 혹시 뭔지 아세요? 이게 파리의 왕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불이라는 단어가 파리라는 뜻이고 바알은 두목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그런 말 있잖아요. 바알세불의 힘을 얻어서 예수님이 한 이런 일을 하는 거다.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이 애굽 사람들이 바, 이 바알세불을 섬기는 이들이 있었거든요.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신을 섬긴 거예요. 근데 이, 이 바알세불이 이제 파리의 왕이라는 뜻인 거죠. 이 바알세불 외에도 이 애굽 사람들은 우아치트라는 또 파리의 신을 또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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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애굽 사람들이 참 정말 다양한 신을 섬겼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파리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야, 너희들이 섬기는 신은 다 신이 아니란 것을 자꾸 얘기하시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이 파리 재앙에서부터 우리가 주목할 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때부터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분하셔서 심판하세요. 애굽 사람들에게는 파리들이 괴롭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고센 땅에는 파리가 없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고 계시다는 것을, 이 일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작품이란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파리 재앙을 겪은 다음부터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겠다고 했다가 안 보내주겠다고 했다가 왔다 갔다 하는 일을 계속하거든요. 그리고 이, 이 모세가, 저 모세가 아니라 바울이, 바로가 보내겠다고 했다가 안 보내겠다고 하니까 그때부터 하나님이 재앙의 수준을 높이십니다.
이 네 번째까지 재앙은요, 어떻게 생각하면 그 재앙을 통해서 애굽 사람들이 굉장히 불편해지는 그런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런 그 재난들이었어요. 근데 다섯째 이 재앙부터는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의 그 삶을 직접적으로 치시기 시작하세요. 맨 처음에 다섯 번째 재앙은 악질이었어요. 이 악질이 이, 이 찾아와가지고 뭘 괴롭혔냐면 애굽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짐승들을 다 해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당대에 가장 그 중요한 재산이 다른 게 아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가축이 가장 큰 재산이었어요. 이게 자동차도 되고 이게 진짜 다, 다 되는 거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재물을 치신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이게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 정말 재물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은 재물을 치시지 않습니까? 이 재물을 치신 거예요. 이 재물을 치면서 이 수년 동안 후, 이 수고한 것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부려서 벌었던 재화들, 이게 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게 만든 거거든요. 애굽 사람들이 이 생축을 하나님께서 이게 딱 치시니까 애굽 사람들이 굉장히 고통을 느꼈을 거예요. 그때까지는 그렇게 절박하지 않았지만 절박, 점점 절박해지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다음부터 그 강도를 더 높이세요. 여섯 번째 재앙은 독종 재앙이었어요. 그리고 이때 사람의 건강을 또 하나님께서 치십니다. 이 애굽의 마, 모든 마술사들도 이 독종 재앙에 이게 독종에 걸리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 사실은 이 애굽의 마술사들이 그냥 마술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당대에는 이렇게 아픈 사람이 있으면은 찾아가서 이제 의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병을 고치는 사람들이 이 마법사였어요. 그러니까 아프면 무당에게 찾아가가지고 막 빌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애굽의 마법사들이 그런 역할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그 치유한, 치료하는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애굽 사람들이 다 심각한 위기를 경험하게 됐던 거죠. 여러분, 사실 우리가 팬데믹 기간 중에 그런 위기를 경험했잖아요. 이 건강의 생명의 위기를 느끼게 되니까 사람들이 두려움에 빠지게 되고 이 일상생활이 다 멈춰서고 말았거든요. 하나님께서 처음엔 짐승을 치시고 그 다음에 사람의 건강을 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인지를 가르치신 거죠. 그리고 일곱 번째 재앙이 우박 재앙이에요. 모세가 우박이 쏟아지기 전에 바로에게 나가가지고 먼저 경고를 합니다.
먼저 경고를 해요. 하나님 우박으로 치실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하나님께서 우박을 내리게 하셔서 들판에 나가 있는 짐승과 사람과 농작물을 다 내리치셨어요. 여러분, 우박이 조그맣게 내리는 거 볼 때는요 신기하거든요. 근데 조금 큰 게 내리면요 그때는 좀 겁이 나요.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우박이 좀 큰 게 떨어지면 유리가 다 나가잖아요. 그리고 가끔 주먹만한 우박이 날아오면 사람들이 막 죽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박을 내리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동안 일구었던 것들을 다 무너뜨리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으십니다. 여덟 번째 재앙이 메뚜기 재앙이라 살아남은 것들, 우박에 살아남은 것들을 메뚜기가 다 쓸어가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메뚜기 재앙까지 오니까 이 애굽 왕의 같은 편이었던 신하들이 이제는 얘기를 해요. 왕에게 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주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처음엔 마술사들이 두 손을 들잖아요. 그 다음에 신하들이 두 손을 들어요. 그리고 나중엔 애굽 왕 바로가 또 두 손을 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홉 번째 재앙이 흑암의 재앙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 역사를 보면 고대 사회에서는 일식만 일어나도 굉장히 많은 일이 일어났어요. 일식에 일어나게 되면 막 이렇게 정변도 일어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 나라에 무슨 일이 큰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징조가 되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홉 번째 재앙으로 흑암의 재앙을 내리신 거예요. 특별히 애굽 사람들이 가장 사랑했던 신이 태양신 라였는데 흑암이 찾아왔다는 것은 태양신 라가 힘을 잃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자연 환경이 막 바뀌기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이제 이 바로가 이제 모세를 불러가지고 너희 사람들은 다 나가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도 뒤끝이 있어서 소하고 양하고는 놓고 가라고, 짐승은 놓고 가라고 그래요. 이 재, 재산을 붙들고 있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갈 사람은 나가는데 재산 다 놓고 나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장자가 죽는 재앙을 일으키십니다. 바로의 아이부터 시작해서 노예의 자식이 이르기까지, 심지어 가축이 처음 난 것까지 하나님께서 다 치세요. 그러니까 그때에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내보내줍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놀라운 이적을 계속해서 일으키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는 것을 우리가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 여러분, 열 가지 재앙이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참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악한 이들은 심판하시지만 하나님께 나아가서 고난 중에 부르짖고 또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 이들에게는 확실히 구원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도움이 되어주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이 열 가지 재앙의 사건입니다. 이 열 가지 사-, 재앙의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침묵 가운데 계시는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하나님께 그 기도가 상달되게 되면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때가 있고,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면 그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도 나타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마음속에 품은 소망이 있으시면, 기도 제목이 있으시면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고 그 때를 기다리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일하심과 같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힘이 되시고 구원의 능력이 되시고 인도자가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약할 때 강함이 되어 주신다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처럼 아버지, 저희들이 약함 가운데 있을 때에 아버지 저희들의 도움이 되어 주옵소서. 그리고 저희들의 삶에 있는 문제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셔서 주님께서 문제의 해결책이 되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그 어려움에서 지키시고 건져주시고 구원의 능력으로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늘 함께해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